안녕하세요. 슐리평생투자 슐리 헌터입니다.
그럼 백구십일 주차 계좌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저축은행 계좌 지난주랑 똑같고요. 한국 주식 지금까지 일억 천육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일억 오천오백육십만 원 정도 되고요. 지난주보다는 조금 올랐습니다. 코스피 지수도 좀 올랐고요. 제 계좌도 조금 올랐습니다. 그 다음 해외 주식 계좌 지금까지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이백사십팔만 원 정도 되고 지난주보다는 좀 내려갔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산 배분 계좌 지금까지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구백사만 원 정도 되고요. 이것도 지난주보다 제법 좀 내려갔죠. 일단 채권 가격도 이번 주에는 좀 내려갔습니다. 다시 엑셀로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방송을 시작해서 현재 백구십이 주차까지, 백구십일 주차까지 왔고요. 백구십일 주차 현재 예금계좌 영 원 투자해서 현재 구만 오천이백십구 원, 한국 주식 지금까지 일억 천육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일억 오천오백육십팔만 오천팔백삼십팔 원, 해외 주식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이백사십팔만 이천이백이 원, 자산 배분 계좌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구백사만 삼천이백사십오 원, 합계는 일억 삼천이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일억 천, 일억 칠천칠백삼십만 육천오백사 원, 수익금액은 사천오백삼십만 육천오백사 원입니다. 일단 계좌 잔고가 그래도 최고치를 살짝 돌파했습니다. 백만 원을 입금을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프를 보시면은 예, 수익 금액이 빨리 오천만 원의 벽을 좀 뚫었으면 좋겠는데 언제 뚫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됐어.
됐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슈를 평생투자 슈를 해볼 건데요.
무슨 해볼 건데요.
자, 여러분, 여러분. 자, 제가 사진 찍어줄게요.
아,
자, 뿌이, 뿌이, 찰칵, 찰칵, 찰칵.
뿌이.
네, 사진 아주 좋네요. 자, 이거 보세요. 제가 올린 사진이 백만 배도 올렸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백만 배 바나나 바나나를 먹는 사람 이 있는 바나나에 바나나예요.
그러니까요. 자, 전 여기 있어요. 제가 사진 찍은 사람인데요. 생각보다 저 예쁘죠? <laughs> 따따비비 떨어뜨렸잖아요.
다음 친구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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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다음
그럼 다음에
네,
친구
봐요.
네, 네.
그럼 다음에 봐요.
다음에 봐요.
여기까지 다음에 재밌는 이야기 들어줄게요.
다음에 들어오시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안녕.
안녕.
답변 인사주세요.
아우, 너무 시끄러. 아, 오늘 자사주 매입에 대해서 제가 또 영상을 찍었는데요. 너무 좀 긴 것 같아가지고 좀 나눠가지고 오늘은 그냥 계좌 공개만 방송을 하고 또 자사주 매입에 대한 영상은 어, 다음 주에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주에 자사주 매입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